여러분들 다 평안하시죠? 말씀과 기도 가운데 혹시 어려운 일들이 있더라도 잘 이겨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 고백하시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하나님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심정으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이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사실 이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겠지요. 이처럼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때가 되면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은 비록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비록 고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게 된다 하십니다. 오십육 장 칠 절, 내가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받으리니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이 바다 물같이 온 세상에 넘치게 되는 때라도 하나님의 구원과 아무런 상관이 없이 여전히 자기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사야는 이 사람들을 가리켜서 아주 험한 말로 경고합니다. 십 절에 맹인이요 벙어리 개들이라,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지 않는 자들이라. 내가 포도주 가지고 올 테니까 잔뜩 마시자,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있어도 너무나 태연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자신들이 하나님께 정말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절 말씀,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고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하고 있구나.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구나 하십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사람들은 정말로 성전 행사, 성전 제사에 열심이었습니다. 성경 공부에 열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너무나 즐겁다고 말합니다. 이것만 볼 때는 하나님의 법을 한 번도 어긴 적이 없는 완벽한 나라처럼 보입니다. 자신들의 생각으로는 신앙생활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이 사람들에게 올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잘 다듬어진 종교 행동 뒤에 있는 이 사람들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금식하는 이유와 그 목적을 정확하게 집어서 말씀하십니다. 사 절 하반절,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냐? 그런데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금식하는 날에 유의를 찾고 다른 사람들에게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장 엄숙한 예식이라 생각하는 금식을 한다 하면서 자신들의 행동을 돌아볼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죄에 대한 슬픔이 없습니다. 오히려 죄가 아니라 즐거움을 찾아다닙니다. 의인들이 억울하게 죽음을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일에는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성전 행사나 성경 공부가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눈을 가려서 자신들의 진짜 모습을 보지 못하게 했습니다. 마치 금식을 하나님을 압박해서 자신들이 바라는 것을 가질 수 있는 좋은 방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하나님인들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 아주 자신 있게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에 속지 않으십니다. 머리 숙인다고, 삼배 옷을 입는다고, 죄 위에 앉아 있는다고 하나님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무엇입니까? 다윗이 말합니다. 상한 마음이라고.
예배나 소위 말하는 경건 생활이 우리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가리고 하나님 앞에 핑계거리로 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른 예배, 바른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 자신들의 잘못을 발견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예배할 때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구하고 용서를 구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